우리 시장이 앞으로 더 상승할 거라는 어떤 그런 시그널을 보내는 것들이 있을까요?
뭐 그 전 골드만삭스 임원이 말하기를 비트코인 이제 황소자, 황소장을 목전에 두고 있다.
네. 네.
그래서 사 분기에 아주 특별하게 더 이제 연말에 랠리를 이어갈 것이고, 뭐 최대 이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현재 여러 가지 그 이런 분석을 하는 뭐 암호화폐 전문 뭐 리얼 비전 그룹이라든지 그런 그 전문가에 따르면 그 유튜브나 이런 데서 굉장히 이런 그 잔인한 조정 기간을 거친 후에 앞으로 이제 더 높은 곳으로 한 단계 도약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아, 아, 전망을 내놓는 경우도 많이 있고, 또 그 헤지펀드 투자 기관이 특히 내년에 암호화폐 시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촉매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사실 그 제이피 모간의 씨이오 다이아몬은 뭐 바보들의 금, 바보들의 골드라고 이제 약간 회의적인 모습을 보이는 한편, 그 각 사업본부에서는 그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하는 금융상품이라든지 심지어 암호화폐를 코인을 발행하는 그런 이제 기획도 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이 부분이 이제 현재 금융권의 제도, 어, 제도와 어떤 시스템과 어떻게 잘 결합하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에이엠씨 영화관에서 뭐 결제가 이루어진다든지 하는 그런 이제 실물 경제와의 어떤 그런 그 접합점, 그다음에 어떤 그 전체 금융 시스템에서 이거 어떻게 잘 포용해 나갈 것이냐에 따라서 제도권에서 좀 더 날개를 달고 갈지, 아니면 그 인플레이션에 히-, 힘입어서 그 갈 곳 없는 자금들이 뭐 모여서 이 볼륨을 띄우는 건지는 뭐 한마디로 단언하기는 어렵지만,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자금이 유입되면 여기에는 이제 혁신과 기술과 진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그 전환기와 과도기를 거쳐가면서 이제 좀 살아남은, 그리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또 사회에서 통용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가상자산 암호화폐로 안착을 한다면 또 그러한 그 코인들은 좀 어느 정도 그 이제 인정을 받을 수 있겠죠.
네. 음. 네. 음. 음. 네. 음. 네. 음.
최근에는 그 다크코인 이제 지캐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초기에는 그 익명성을 보장하는 거래 때문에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지만, 최근에는 이제 좀 그 가격적인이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그 정책에 머물러 있는 게 사실은 이런 이제 익명성을 위한 그런 거래라기보다는 현재 이제 그 어떤 제도권에서 유통되는 부분으로 나아가는 것이 좀 더 그 암호화폐에 있어서는 이제 반등할 수 있는 활력을 얻는 것으로 전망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네. 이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전 골드만삭스 임원의 말처럼 이 금리 인하 또 기하급수적인 상승장을 우리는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언제나 리스크는 존재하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이 점은 항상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